지금 이재명이 독재자 시진핑을 만나서 서해 바다를 갖다 바쳤다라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중국에서 서해 바다에 불법 건축물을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이런 상황에서 시진핑을 만나서 서해는 평화, 공영 바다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서해에 불법으로 일방적으로 만든 구조물은 건설적으로 협의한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고, 국민의힘이나 많은 국민들은 지금 그게 협의를 할 문제냐, 우리의 영해의 주권을 정면적으로 침범한 사례인데 네가 지금 시진핑 앞에서 그딴 말을 할 처지냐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이 더욱더 역사의 오른편적인 시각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해먹은 짓을 보면은 먼저 불법 건축물 만들죠. 이거 인공섬이야 라고 하는데 결국은 그걸 전쟁 도구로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앞바다에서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걸 서해 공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1번을 찍은 분들은 또 김어준 방송이나 JTBC나 MBC나 좌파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만 앵무새처럼 떠드는데, 이 사람들이 합리적인 척을 하는 극좌에 편향된 사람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중국 대신 일본을 대입하면 됩니다. 일본이 갑자기 우리에게 허락도 안 받고 동해, 우리 영해 지역에 불법으로 구조물을 설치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일본에 어떤 항의를 하거나 국제사회에 강경하게 비판하면서 국제법으로 일본과 담판을 짓거나 아니면 강제 철거에 준하는 그런 강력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일본의 총리와 만나서 희희락거리면서 아, 동해는 평화의 바다지, 그리고 너희들이 우리 영해에 불법적으로 그런 구조물 만든 거는 우리가 한번 건설적으로 협의해보자 라고 했다고 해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개떼처럼 들고 일어나서 이게 뭐냐, 우리 동해를 지키자 라고 했겠죠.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일본이 동해에서 이런 짓을 했으면 1번을 찍은 분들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런데 왜 중국이라고 하면 가만히 있습니까? 그게 민주당 썩은 우물에서만 하늘을 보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